안녕하세요. 원단에 오늘도 그림을 그릴 겁니다. 오늘은 블랙으로 제가 나무를 그릴 건데요. 한번 여러분들 함께 하시게요. 블랙인데 블랙이 보통 잘 굳네요. 보니까 물을 많이 사용하고 그리도록 해볼게요. 블랙으로 먼저 그린 후에 제가 채색을 살짝 올릴까 합니다. 자, 이거는 각목 원단입니다. 각목 원단인데 세로로 그릴 겁니다. 우측에다 나무를 그려서 어, 보여드릴게요. 자, 물을 충분히 많이 섞어서 물감을 잘 비벼주게 되면 물감이 잘 풀어집니다. 알갱이가 없이 잘 풀어줘야지 깨끗하게 나옵니다. 자, 물을 좀 많이 사용했고요. 어, 넓은 면의 터치로 나무를 그릴 건데, 나무를 그리고 오늘 멋글씨를 한번 쓸까 하면서 구성을 하는데요. 제가 일단 그림을 그려놓은 다음에 글을 쓰는 게 좋으면 글을 쓸 것이고요. 그림 자체가 괜찮게 됐다 싶으면 그 후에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면을 사용하렵니다. 측면으로요. 자, 이렇게 바로 오면 안 스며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토닥토닥 좀 눌러주면서 그려주고요. 어, 가장자리, 아니, 가장자리가 아니고 어때요? 붓끝을 세워주게 되면 이런 데가 왼쪽이 정리가 되거든요. 거칠지 않게 하고 싶으면 붓을 세워야 됩니다. 세우고요. 자, 오른쪽, 어, 오른쪽 부분은 물로 여기에 있는 색깔을 가지고 잠깐 붓에 묻어져 있는 색은 씻어버리고 물로 아직 마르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자연스럽게 번지게 되죠. 자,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다시 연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붓끝에 진한 색을 블랙 묻혔습니다. 묻히고 그려주고 있고요. 이쪽 윗부분은 물이 거의가 많이 있지요. 그래서 색을 연결을 시켜주는 작업을 하고 있고요. 아, 이런 데도 좀 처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오겠습니다. 연결해서 자, 연결합니다. 이쪽으로 가지 하나 빼주고 아래로 하나 빼주도록 합니다. 자, 여기에 그려졌던 느낌을 그대로 살리면서 그려줍니다. 자, 이렇게 여기가 좀 얇죠? 조금 두께감 있게 그려주고요. 자, 좀 두껍게 그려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했습니다. 자, 터치로 제가 그린다 그랬었는데, 자, 한번 봅시다. 자, 이렇게 그려줍니다. 측면 넓은 잎을 쓰고 원단 그림 공예로 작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이쪽 부분은 붓을 세워줍니다. 원단에 그림을 그리고 있고요. 각목 원단입니다. 하얀색. 자, 또, 자, 이 라인에 오는 것보다 좀 더 밑으로 오겠습니다. 자, 색의 변화를 주려면 물을 좀 많이 썼습니다. 여긴 두 번째는. 다음으로 또 진한 색을 살짝 넣어주면 여기 맑은 색하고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펼쳐지고요. 색의 변화 내고 있습니다. 자, 여기보다 연하고 맑게 그리도록 할게요. 자, 올라오겠습니다. 자, 살짝만 색을 끌고 가서 연결. 자, 이런 느낌으로 그리면 어때요? 넓은 면의 터치들이 좀 더 재미있게 표현이 되지요. 자, 이 부분에 제가 좀 더 색을 한번 넣어볼까요? 이 공간에. 자, 이렇게 번집니다. 괜찮죠? 자, 그럼 여기도 내려오겠습니다. 자, 또 이 부분 살짝 색 연결해 주고요. 자, 여기 퍼지는 곳을 제가 수정을 했습니다. 그림으로 커버를 했고요. 색이 변화 줄 때는 물기가 있을 때 들어가야지 서로 번져서 자연스러운 느낌을 연출해 냅니다. 또 일단 올라갈까요? 자, 여기에서 좀 더 진한 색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여기 한 것처럼 또 터치로 눕혀서 붓을 눕혀서 진행합니다. 어때요? 여기서는 없애려면은 마르기 전에 터치가 들어가면 이 라인은 선명하게 보이는 게 아니라 없어지죠? 풀어지기 때문에 원단 그림공예, 오늘은 꽃그림이 아니고 나무에 그리는 방법 멋있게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 여러분, 여기도 먹물이 튀, 아니 먹물이 아니고 물감이 튀었죠? 그럼 어때요? 거기까지 또 그려내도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시면서 수정도 가능하고 천천히 영상을 끝까지 한번 봐보시면 어, 나도 할 수 있겠구나 하는 마음이 생겨서 시도를 하지 않을까 그런 마음을 가져봅니다. 자, 여기 또 들어갑니다. 자, 색의 변화는 어때요? 여기에 맑게 물 많이 어, 섞어 놓은 거 있죠? 이게 잘 물감을 비벼서 섞여지게 한 다음에 여기에 조금 색을 넣어주고 싶다 하면 살짝 마르기 전에 넣어주면 되고요. 자, 또 진한 색으로 연결, 어, 이렇게 연결, 연결. 자, 이런 느낌으로 오늘 그려봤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그려봤는데, 자, 여러분들을 어떤 느낌이 드시는지. 자, 붓터치를 눕혀서 면으로 면 처리를 함으로써 나무의 분위기를 냈는데요. 자, 블랙 하나로만 지금 그렸습니다. 글을 쓸까요? 아니면 그대로 둘까요? 이런 데가 많이 튀겼네요.